1, 2, 3.
아, 너는 인생이 말이잖아. 유튜버의 삶. 게 너무 많다. 넌 인생이야.
국수 세트 그거 시켜 아니면은 그 돔베고기 소자 중짜를 시킬까?
하나씩 시키고. 그래. 응.
아니 어떻게 이렇게 보리밥을 줄 수가 있지? 그러니까 고기국수를 시키고.
음.
짠.
완전 너무
상가리 아자숲이라는 거잖아. 돼지가 있어?
멧돼지 아니야?
혹시 흑돼지? 우리 저녁에 먹을 흑돼지? <laughs> 갈게. 간다. 어, 저기 비행기 날아가.
오! 대한항공이다.
약간 카페 같은 느낌이 아니라 그냥 아예 숲이어가지고. 어, 근데 저 세 개 있는 거 너무 귀여운데?
아, 여기 단체 사진이라니까 너무 별로야.
<laughs> 단체 사진?
어, 좋아.
어, 좋아. 풀인가? 어, 좋아.
어, 차가워.
시원해.
잘못 먹었네.
귀여워.
그러니까 귀여워, 솔직히. 넌 이름이 뭐니?
미안하다. 먹을 게 없다. 동물? 팡굿즈 스토어.
팡이 뭐야?
몰라? 이런 거 하나 사. 모자.
어, 좋다. 나 이거 사고 싶어.
봐봐. 어, 이거 귀여운데? 야, 봐봐. 귀여운데? 와, 진짜 왜 어떻게 여기만 이렇게 차갑지? 싱크홀 있는 거 아니야?
뭐래?
너무 차가워. 아, 너무 얼빡센. 뒤에 윤슬이 보일까?
그러니까 보였으면 좋겠네.
보인다, 여기. 보여?
어. 그러니까 그라데이션 같이 보이니?
내 바지 뭐. 아씨.
아, 내려!
아, 바지 뭐야. 빵도 팔아. 헉, 이거 너무 귀여운데? 헉, 야, 이거 귀여운데? 연탄빵도 있어. <laughs>
이거 봐, 너무 귀엽다.
야, 그냥 몇 개 사서 나눠 먹자.
한 두 개?
어차피 저녁 때 먹을 거.
세 개는 너무 많고. 아니, 이 빵 사진 찍고 싶다.
아, 케이크는 너무 맛있겠다.
이거랑 케이크나 먹자. 한 시간 더 언제 나와?
아, 싫어.
이 말이 어딨냐?
아, 편집해야겠네.
왠지 편집해.
나는 얘네가 말도 있잖아.
헐, 말이야!
야, 이제 봤어!
아니, 아까 말 보고 니네가 말 보고 한 줄 알았어.
대박. 대박, 말 있어.
말이랑 양이랑.
찍어야 돼. 오, 말이야. 오, 신기해. 징그러워. 근데 약간 해파리 같아. 사진으로 찍으니까.
<laughs> 맞아, 저 구름이 이렇게 있어서.
응. 맨날 그 내가 말한 그 뜨개 모자가 있을 것 같아.
돼?
귀여운데?
사야겠다.
근데 거기 파는 건 다 거기서 먹는 거야. 그러면 조용히 있어보자. 어, 강아지다. 조용히 있어보자. 이 소리 담고.
아. <laughs>
야!
까만 모래다. 가까이 와서 소리 들어봐. 사진 찍자. 들어봐. 좀 납작한 거.
돌에 뭐가 묻어있잖아.
아, 화장지 없겠지? 아, 누가 이런 걸.
내 손에.
아, 뭐야, 양념이잖아.
아, 여기 양념
됐다.
아!
묻어있네. 티슈 줘, 나한테.
아, thank you. 진짜 예쁜데 다리 안 보이네.
영상이야?
응. 어, 근데 약간 필터 씌워서 나오는 것 같아.
야, 근데 굉장히 쨍하게 나온다.
그니까 약간 쿨 톤처럼 나와.
되게 뽀샤시하게 나와.
알았어. 응.
나름 괜찮게 나왔어.
응, 나쁘지 않아.
그치?
내놔. 지금 한 장 줬어. 4장 뽑으려 했는데.
사진 찍을 사람.
감사합니다.
되게 귀엽게 생겼다. 이거 하트야. <laughs> 귀여워.
<laughs> 아, 귀여워.
꺼진다.
아, 나 진짜 소주 엄청 오랜만에 먹어.
응.
한 몇 년 만에 먹는 거야.
너무 많아, 너무. 너가 찍을 거야?
짠.
먹어볼게요.
먹어보세요.
네.
<laughs> 야, 너무 빨간데?
먹어볼게. 뭐해?
<laughs> 이러고 찍어.
아.
야, 이거 그냥 알코올인데? 나 이거 어떻게 먹어?
아, 마시고 숨을 쉬지 말고 이걸 먹어.
마시고 숨을 쉬지 말라. 그럴 거면 왜 먹는 거야?
끝까지 술을 마셔야 해?
<laughs>
야, 아니 미쳤어. 너무 맛있는데? 아, 너무 예쁘게 잘 나왔다.
짠.
사실 잘 모르겠어. 일단 올릴게. 나 16% 남았어. 이제 컴 못 보겠다. 나 12%.
어?
어?
여긴가? 맞나 봐. 완전. 우와. 뭐야?
여기부터 시원해.
우와. 안녕하세요. 3명이요.
가짜세요.
짠. 안 보이네. 설마 저게 그 구름? 아니, 먹구름이 막 계속 이쪽으로 가는데 우리 이쪽으로 갈 건데. 네, 오지 마. 그럼 우리 구름보다 더 빠르게 올라갔다 와야 돼. <laughs> 비가 내리기는 하네. 약간 예쁘다.
내가 보기엔 여기서부터.
힘들어. 비는 오고. <laughs> 아, 못 걸어 하겠어. <laughs> 나 유리마 너무 예쁜데? 야, 저기 말 있다, 말. 진짜 다 온 것 같은데? 너무 예쁘다. 진짜 미니 백록담 거기 같아.
야, 우리 이걸로 대신하자.
아! 그만, 그만.
야, 미친 거. 좀만 버티면 이제 비 안 올 것 같아.
아, 잠깐.
야, 이제 야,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
비 안 온다, 비 안 온다, 비 안 온다, 비 안 온다. 크롱 알아, 신게?
위험해.
그래, 그래, 위험하다. 그래도 사진 건지긴 했을 거야. 아직 확인은 못했지만 <laughs> 하나는 건졌겠지.
협재시 갔다가 소품샵 구경하고 카페나 가자.
똑같지 않냐? 너 왜 그렇게 웃어? 비 온다, 비 와.
같이 쓰자.
저기 여기 앞에.
왜 써있자?
파란 방향으로 서 있어. 그래, 그래.
라면 냄새가 아주 그냥 막 솔솔솔솔. 너무 맛있겠다.
어떻게 먹어야 할지 모르겠어. 낭만이지 뭐.
낭만 있다. 야, 여기도 너무 예쁘지 않아? 이런 야, 우리 돌담길에서 사진 찍을래?
와, 야, 여기로 들어가나 봐. 어, 좋아.
너무 많이 사면 안 된다, 얘들아. 예뻐.
너 한 몇 잘 먹지 걸. 나까지 나와?
우리 이런 거 키링 할까?
야, 하자, 하자.
와이?
쉬워?
<laughs> 와이다.
어, 유할까 그냥?
어, 귀여운데?
땡은 어디냐?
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? 어떻게 나가지? 시다. 안녕히 계세요. 어구. 아!
다 젖었어 이미.
난 괜찮아. 괜찮아. 야, 가서 옷 빨자.
그래서 여기로 쭉 가면 되네. 아, 핸드폰 다 젖겠다.
낭만 있다.
여기도 카페가 있네. 하나.
카페도 낭만 있다.
그니까 약간 빈티지스러운.
되게 영국식 카페네. 야, 부츠가 신의 한 수였네.
어, 그래, 다 젖네 우리는.
<laughs> 야, 부츠가 신의 한 수였네. 사람이 없네.
그니까.
조용하다. 해수욕장에도 아무도 없나 봐. <laughs>
아, 해수욕장 못 들어가는 거 아니? 아, 근데 비가 오면 아.
아니, 진짜 에메랄드 색깔인데? 완전 블루라군 색깔이네, 진짜. 바다 색깔 장난 아니야. <gasps> 우와. 진짜 너무 예뻐, 바다가. 아니, 어떻게 바다가 이 색이지? 해파리 누가 있대. 하나도 없구만, 지금. 쟤 어떻게 건너지? 물 웅덩이가 엄청 큰 게 있는데?
어디야?
호텔 샌드. 문이 <laughs> 돌로 되어 있네. 될 것 같은데?
여기 아샤추 돼요?
박스. 아, 예쁜데? 예쁘다.
어, 여기 귤 되게 많다.
하나 할래?
좋지? 아, 똑같은 거네?
내가 다 골라볼 테니까 마음에 안 드는 거 말해.
나 이거 안 봤어. 아, 오, 나 이거 도레미라 싫은데?
난 상관없어. 근데 여기가 약간 비어있어. 근데 예뻐.
그러니까.
귀여워.
니네가 자꾸 내려갔자.
잡화점 신기하다. 셀렉션. 여기 맞아요. 마음 편히 들어오세요. 근데 나 이거 쓰고 왔. <laughs> 이걸 쓰고 왔어. 아, 진짜 아까 그 감귤 너무 웃기네, 진짜.
집 아니야, 진짜?
헐. 오.
아, 이런 거 좋아. 야, 겨울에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.
예뻐. 오, 예뻐. 가을에 입어도 예뻐.
얼마지? 귀엽다. 근데 이게 진짜 예쁘다.
아, 짜증나. 너무 예뻐. 그냥 걸어가다 버스만 타자.
해수욕장에서.
아, 너무 더워.
다음 정류장은 웅포 사거리.
예뻐. 그냥, 야, 우리 산 거 다 있겠는데, 여기? 4시부터 비 온댔잖아. 네. 안 돼. 반반이랑 흑돼지 강정 있고. 새우랑 돼지랑 나눠져 있네, 반반은. 돼지 강정 먹어볼까? 바구니까지? <laughs>
어차피 맥주 4개에 9,000원이니까.
처음처럼.
너 소주 마실 거야?
소주 사게?
소주 안 마셔? 맥주만 마실 거야, 니네?
어, 나 맥주 먹을 거야, 오늘은.
아, 그래? 맥주 마시자.
엄청 빨리 오고. 파인애플 완전 맛있어 보이는데 지금 우리 파인애플 무시해?
맥주 먼저 마셔, 일단?
그래. 아, 맛있겠다.
아, 맛있겠다.
터져 죽는 거 아니야? 이거 셋이 먹는 양이 너무 많은데.
아,
몰라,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
어, 천재인데?
그지?
애매해. 애매해. 정의하기가 애매해.
서결씨 때문에? 그래서 혼란스럽다?
아니, 살아있기는 해. 살아있기는 한데.
아니, 그러니까 <laughs>
아니, 볼 수 있어.
야, 현지야, 너 봤어?
아니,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스파이더맨이면은, 아니,
볼 수 있어.
아니, 봤어.
아니야, 끝. 자, 너.
아, 잠깐.
아니, 봤어.
끝.
아니,
봤어, 그지?
봤지?
아니, 그러니까 헬로키티면 헬로키티 모형을 한 사람이 움직이는 거 말고
어, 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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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 했거나 대통령이거나 대통령이 되고 싶어 해?
나는 모르겠어. 그 사람의 소신까지 몰라.
아니, 근데 여기다 왜 적어놨어?
정치인이니까 누구나 한 번쯤은 대통령이 되고 싶어 하지 않을까?
근데 맞을 것 같아. 어, 맞는 것 같아.
너야?
이거 어떻게 맞춰?
<laughs> 어렵지? 말 방목하시나 본데?
얘가 잘 보인다.
11시 넘었지?
응, 11시 8.
다 근데. 그치?
한 명도 안 왔어.
아, 너무 많이 오네? 잠깐 여기 서 있어야겠다.
그니까.
안녕하세요.
이게 그 할인 받은.
우리랑 셀카 찍어도
비가 와서 말이 하나도 안 나와 있나 봐. 이제 좀 그쳤는데.
돼. 이렇게 하면 증명사진이잖아.
우와. 헐, 진짜 예쁘게 생겼어. 귀여워. 어머머머머머머.
너만 먹지 마.
손으로도 했나, 이거 손으로?
야, 대박! 너네 너무 힘이 세!
입니다. This stop is
있어?
아니, 내 거야.
아, 그래?
우리 탕후루도 찍어야 돼. 우리 포즈 다 정했잖아.
탕후루? 아, 맞다. 너무 예쁜데, 바다도? 지금 될 것 같은데, 이렇게? 괜찮지?
응, 거기다 딱 좋아. 이렇게 찍으면
딱 됐다. 어때? 괜찮지?
야, 예쁘다.
그냥 여기 주세요. 네, 맞아요. 여기에 비벼 먹으면, 아.
아니요, 제가.
응? 뭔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. 이렇게 섞는 게 아닌 것 같지 않아?
맞는 것 같은데?
초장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야, 원래 아.
아니, 성게알 비빔밥이어가지고. 하늘 너무 예쁘게 잘 나온다.
우와.
회를 한번 먹어보자.
미쳤는데?
진짜 맛있다. 고말이 들어있는 칼국수인 거구나.
정말이 뭔데? 쌀 비빔밥 맛이야. 아, 먹어봤어? 어머.
오! 아, 저기 길이 열렸구나. 아, 땀난다. 덥다.
뭐야. 아니, 알파카라고 생각하니까 진짜 알파카.
그냥 구름이 예쁘다. 아니, 그 바위에 구멍 난 거. 청굴물 말고 땅꼬미라고 써있네. 고막난 돌. 다 왔다. 완전 예뻐.
귀여워. 누나고. 귀여워! 너 친화력 되게 좋구나?
엄청 귀엽잖아. 아, 얘 뭐야? 왜 이렇게 더러워, 발. 무지개 떴어.
너 이렇게 무지개.
날씨 진짜 좋은데, 근데? 괜찮아? 미쳤다. 완전 예뻐. 이것 봐.
가방 못 쳐? 그래? 야, 이제 아무도 신경 안 써.
너 진짜 안 들어와? 여기 엄청 시원한데?
너 유튜브 출연 기회를 놓치는 거야? 알겠어. 너무 시원하잖아? 짱이다.
용천수래. 그래서 시원하래. 시원하대.
응.
너 왜 나 쳐다? 차 온다. 몰라. 아까 청설물에서 저게 보였어. 또 터졌어, 여기.
내리네.
아, 사람 별로 없. 제주소통 드디어 먹는구나.
야, 시원해, 여기도.
그래.
아, 찍고 있어. 너 준비되면 시작하면 돼.
하나, 둘, 셋.
야, 미쳤다.
다 젖을 것 같은데?
해봐.
내가 잘.
안 보이나?